어, 쓰는 거 보니까.
아, 이거는, 이거는 저, 이, 과거 시험에 급제하신 분들이 쓰는 필적이에요. 어?
잘 쓸잖아.
과거 시험, 그저, 고려대학교 합격하신 분들.
은행의 장급이었잖아요, 장급.
<laughs> 이런 분들.
은행의 그 지점장장인데 딱 잘 쓰는.
우리 형님도 고려대 합격자잖아.
아, 그만 쓰고 이제. 됐어.
여기 뭐냐면은 그분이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이거를 나한테 써주고 돌아가셨어.
설명해 주세요, 설명. 음. 빨리 설명을 해보셔.
주, 주식지우는 천개유로되 우리 조선 땅은 천년말 천천세 그거밖에 못 써요.
뭐라고. 음.
중국은 만만세.
음.
그러니까 천개 유로, 유로되 천 개가 있는데 금난시지우는 한 개도 없더라. 어?
무슨 얘기야? 아, 벗, 벗을 얘기하는 거잖아.
이게 무슨 얘기냐?
음.
마시고 먹을 때는 형님 동생이 그렇게 많더니 내가 급하고 어려운 처지에 처할 때는 저도 한 놈도 얼굴 안 내밀더라.
음. 아, 급하, 금란, 시지, 우는
아, 이거 완전 써달라 했잖아요.
급난시지우는 일개무로다.
이거 완전 쓰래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어르신 있으셔.
일개 우로다.
아니, 아니, 아니. 나 같은 만 원 썼어.
안 돼.
이야, 우리 형님, 형님 여기 좀, 여기 좀 봐주세요.
아니, 칠순하고 팔순하고 똑같, 70, 80 같이 하는 거니까.
안, 안 돼. 아니야.
아,
달로.
아니, 70하고 지금 80하고 같이 한다니까.
근데 이것이 잉크가 안 나와, 잘.
아, 그 자리에서 부부가 안 하는 거죠?
어, 부부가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한 양반은 80이고, 한 양반은 70, 70 넘었고 그래.
아, 그러면 봉투를 두 개로 해.
아, 두
두 개로?
돈을 5만 원 할까요?
분이, 두 분이.
아, 그렇게는 안 하지.
그럼 열 살 차이시구만, 두 분.
그렇게는 안 하지.
얼마씩 하려고, 얼마?
뭐, 한 50만 원 내야 되겠지.
만 원씩만? 그 봉투를 두 개에서 2만 원, 2만 원.
아, 그러면 두 개가 가니까.
아니, 한 50만 원 해야지. 이 만 원을 어떻게 해.
아, 그 50만 원 한다고?
예.
그럼 동시에 두 분이 같이 해요?
예.
그러면 따로 써야 돼.
그래?
따로 따로 써야지.
77하고 80을 따로 달로.
그래?
그래갖고, 이 50만 원 하려면 25만 원씩 담아갖고, 기수,
그렇지.
음, 그렇지.
예, 영어, 영어 하나 써, 영어 하나 써.
단수 이렇게 써야 돼. 근데 이게 안 나와.
왜 안 나와?
야, 근데 두 사람,
잉크가 말라버렸어.
야, 그러다.
아, 두 사람 걸 어떻게 따로따로
그래서 갔다 온다고 안 쓴다고.
어?
안 쓴다고 갔다 온다고.
아니, 근데 여기 사무실 가서 딴 게 있나?
어, 형님 필적이 보통 필적이 아닌데, 이거?
아니, 두 사람 걸 어떻게 같이 해요? 한 사람 앞에.
응?
안 돼. 안 돼.
여기까지.